소아정신과적인 정답이 있습니다. 삶의 근본, 기본, 파운데이션을 만들어주는
전 국민적인 이 동의와 이게 정말 심각하다 문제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Yeah, you're precious.
Yeah, and you're not like anybody else.
Yeah, you're not like anybody else. 나 이 정도면 정말 괜찮아. 아, 세상 진짜 살만해. 이렇게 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서 그런 어른이 되도록. 이런 이야기를 제가 진짜 제가 거의 저 만나는 사람들은 다 얘기를 해요.
네.
왜냐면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ADHD를 생각하면 많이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뭐 부모님들이라면은 아기가 좀 딴짓하거나 주의가 산만하고 어수선하면 혹시 우리 애가 ADHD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래, 많이들 그렇게 생각해요.
꽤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검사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근데 정확히 그러면 ADHD가 어떤 증상인 거예요?
Yeah.
우리
All right, so
어느 정도 수준이요?
집에 한번 와봐요. <laughs> 우리 집에 와보면 돼.
right. So ADHD 그러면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
네.
Attention 주의 집중이 떨어지고 Hyperactivity 행동은 과한 disorder 그런 장애다 이런 말인데 이게 attention deficit이란 말이 결핍이죠, 결핍, deficit이.
네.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주의 집중이 부족하다기보다는 주의 집중의 분배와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보통 사람은 보통의 뇌는 여기 집중해야 되면 저쪽은 집중 안 해야 되고 저쪽에서 나를 부르면 이쪽에 집중하고 이쪽 이런 게 되잖아요. 근데 ADHD가 있는 사람은 이런 게 힘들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뇌에 이런 각성을 유지하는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조금 부족하다. 각성을 유지하는 게 어떤 거냐면 도파민, 그다음에 에피네프린 이런 게 있어요. 도파민이 언제 나오는지 아세요?
행복할 때?
흥분할 때 나오고 뭔가 재밌을 때 나오고 익사이팅 할 때 나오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원래 도파민이 좀 부족한 애들인데 뭐 재밌는 게 있어. 도파민이 확 나오면서 집중 확 됩니다. 그래서 얘들은 좀 편차가 커요. 보통 애들도 지루하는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들은 원래 도파민이 좀 낮으니까 지루하면 어떻게 돼? 더 지루해.
더 지루해.
어떻게 각성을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머리가. 또 ADHD 있는 애들은 노력해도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실수인데?
맞아.
근데 야단을 치면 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잘못해서 이걸 고쳐야겠구나 생각 안 들고 아, 내가 잘못한 아이구나. 내가 뭔가 이상한 아이구나. 그걸 다 좀 내재화해요, 그때. 그래서 그 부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제가 한국에 와서 조금 다른 걸 느낀 게 한국에서는 너 그거 틀리면 안 돼.
네.
막 받아쓰기 한 개 틀리면 그거 갖고 뭐라 하잖아요. 틀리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아, 맞아, 맞아.
실패하면 망하는 거야. 그래서 엄청 위축돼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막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 제대로 안 하려면 하지를 마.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실패나 실패는 죽기 전까지는 피해야 된다. 막 이런 느낌이 있는데.
맞아요. 그래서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예 도전 자체를 하지 않고
시작도 하지 않죠.
근데 미국에 그 세라 블레이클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성 속옷 제작을 하세요.
네.
최연소 billionaire 그러면 조 단위 billionaire보다 백만장자보다 더 높은 사람. 그 사람들이 다 물어볼 거 아니에요. 막 난리 났잖아요.
어떻게 부를 막 이뤘는지.
어떻게 되셨어요? 어떻게 뭐가 어떻게 특별하셨어요? 이렇게 막 다 물어보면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세미나 들을 때 직접 들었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학교에서 갔다 오잖아요. 그럼 아버지가 밥상에서 이렇게 물으신대. What did you fail at this week? 이번 주에 네가 실패한 건 뭐니?
실패했냐고 이번 주에. 어머.
그거를 뭐 거의 막 계속 물으시는 거야. 한국 사람으로서는 생각하기 좀 어렵죠. 너 이번 주 실패한 게 뭐야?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런 질문 받지 않지.
어색해요.
절대 안 하지.
뭐 성공했니? 뭐 잘했니?
그렇게 묻죠.
어.
그래서 얘가 처음에는 자기도 조금 헷갈렸대. 왜 그럴까? 근데 있잖아. 아빠 내가 배구 선수 들어갈락 하다가 떨어졌어. 이러면 아빠가 막 yeah, yeah, way to go! 막 이렇게 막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제 좋아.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오늘 페일한 게 없어 그러잖아요. 그럼 아빠 좀 시무룩한 거예요. 그걸 계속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실수는 이렇게 덤비고 도전하고 하는 거구나.
야, 자연스러운 건.
아,
실수를 안 한다는 말은 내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을 안 한다는구나. 실수는 해야지 내가 성장하고 크는구나. 그렇게 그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런 제조업은 다 남성들이 하고 있었고 그랬는데 파고 들어가기 어려운 것에 넘어지면서도 계속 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조금 그런 자세로 아이들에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잘 생각해보세요. 너 절대 실패하지 마. 넘어지면 안 돼. 이거 왜 틀렸어?
진짜 어머.
틀리면 안 돼. 이러면 일단 일 위축되죠.
실패가 두렵지.
두렵죠.
맞아요.
못하죠.
맞아.
애들인데 더 그렇죠. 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이 100년 살잖아. 100년. 100년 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아주 작은 세상에, 아주 작은 세상에만 살게 되는 거예요.
갇혀있지.
근데 너 실패를 해. 괜찮아. 실패를 하면서 넘어진 거야. 엄마도 실패한다? 아빠도 실패한다? 이렇게 원래 그러는 거야 하면 얘가 이제 눈이 탁 터지는 거야.
나도 어때? 나도 해보면 되지 마.
나도 그거 해보고 넘어져.
그럼.
아, 너무 잘했어. 도전한 거 잘한 거야. 멋있는 거야.
아, 오늘부터 좀 바뀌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집에 가서 아이들한테.
저는 지금도 마음은 정말 과한 증상이에요. 제가 어디 기어 올라가는 거를 좋아했고 하여튼 뭘 보면 기어 올라가고 싶었어요.
아, 와우.
아, 어머 어머 어머.
서까래 올라가.
네, 저게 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높은 지붕 그쪽이에요.
천장이잖아.
그게 언제시죠?
저게 30대 중반입니다.
30대 중반에요?
네.
중학생인 줄 알았.
네, 근데 제가 저 때도 교수였어요.
어머 어머.
<laughs> 그러니까 예, 교수님이 지금 저러고 있는 거예요.
교수님이.
그 봐봐요. 저는 지금도 봐봐요. 저런 거 보잖아요. 올라가고 싶어요.
어머 어머.
아.
근데 몸이 무거워서 못 올라가요, 이제. 진짜 그래서 그러면 어릴 때부터 저랬으니 어땠겠어요? 부모 마음에 어땠겠어요?
걱정해, 부모님 너무
걱정되죠? 맨날 떨어져서 깨지고 부서지고 찢어지고 긁히고 그랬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게 잘 봐봐요. 이런 면에도 좋은 면이 있을까요?
호기심 많고 용기도 있고.
약간 도전 의식 있나?
이런 아이들이 에너지가 많아서 그래요. 에너지가.
에너지.
맞아요.
전체적 피지컬 에너지가 굉장히 많아요.
에너지. 네.
가만 앉아 있는 게 더 힘들어요.
맞아.
근데 그러면 에너지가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아, 없는 게 좋은 거예요?
많은 게 좋은 거지.
저는 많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삶은 에너지인데.
네네.
에너지는 그냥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까 한 개 꽂힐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럼 꽂히면 막 엄청 열정적으로 그 일을 파고들 수 있고, 그 다음에 피지컬 에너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athletes, 선수, 운동선수가 될 수 있어요.
선수, 운동선수.
우리 그 수영 선수 마이클 펠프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 그분도 ADHD라고 하는
예, 펠프스라고 그러고. 그분은 ADHD가 있었고 그 치료를 어릴 때부터 받았었고. 근데 우리 뭐 올림픽 와서 뭐 몇 관왕 하시고, 응, 그리고 뭐 목에 건 올림픽 메달이 28개인가?
아, 세계 기록만 7개인데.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시잖아요. 최다관왕이시죠. 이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얘기했잖아요. 이게 에너지가 많아야 되는 부분에서 이게 정말 발휘할 수 있어요.
에너지.
왜냐하면 보통 사람은 그렇게 하라 그래도 잘 할 수가 없어요.
맞아.
예. 그다음 요게 제일 문제가 돼요. 충동성.
아, 충동적인
아, 충동. 아.
그래, 이건 좀 걱정이 돼요.
진짜 충동적이고 조심성이 없어요.
충동적인 거. 아,
그래서 사고 좀 유발성이 있어요.
위험한 상황을 만나기가 쉽구나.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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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 같은 경우만 해도 뭐 아까 말했다시피 굉장히 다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어릴 때는 횡단보도 기다리고 있다 그냥 팍 나가는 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정말 차랑 몇 번 이렇게 부딪히고 막 그랬었어요.
어우, 위험해. 위험한 거, 진짜.
맞아.
그래서 이 부분이 많이 문제가 되고 치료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행동 그 strategy도 많이 가르쳐 줘야 돼요. 호흡을 하고 숫자를 세고 이런 걸 많이 가르쳐 주긴 합니다. 근데 이 충동성에도 좋은 점이 있을까요?
아, 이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나쁜 쪽으로는 좀 조심하면 되겠지만
자, 보통 사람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어때요?
두려워하죠.
생각을 많이 하고 두려워.
네.
두려워하고 겁내하고 주저하고.
그렇죠. 주저 주저.
그죠, 그죠.
애들도 똑같죠. 주저 주저하고, 어이구, 나 떨어지면 어떡해?
걱정 막.
나 다치면 어떡해? 잘못되면 어떡해? 실패하면 어떡해? 리스크를 얘기하잖아요. 이 아이들이 리스크를 잘 몰라요.
아.
이게 우리 어른들과 모든 사람들이 좀 걱정할 걸 먼저 보는 그런
그죠, 네.
그쵸, 그쵸.
본능적으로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리스크를 항상 생각하고.
근데 그거를 이제 덜 생각하고 해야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봐봐요.
맞아.
안 그러면 시작 못 해요.
아.
맞아.
쫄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사업가나 발명가, innovators, 혁신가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주저주저 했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예.
그래서 잘 생각해봐요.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이렇게 한 군데에 몰입할 수 있고 생각이 굉장히 많으면서 아이디어가 많아요. 그다음에 에너지가 많지. 그다음에 뭔가 시작하고 싶으면 두려움 없이 좀 시작을 해요. 그런 거 다 모아봐요.
진짜 리더십이 굉장히 있는 그런 사업 혁신 탐험가 이런 거가 될 수 있는 기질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뭐 예민하고 세심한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예민성도 더 좋은 면이 있어요. 얘들이 더 공감을 잘하고 또 평화를 더 좋아하고. 그리고 뭐 찰스 다윈이나 마하트마 간디 이런 분들이 좀 예민하고 약간 불안 우울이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특성이 또 이쪽으로 보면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특성 이거 바꿔야 돼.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 너 왜 이래? 너 이거 뭐 진짜 너 치료 받아야 돼. 너 이렇게는 할 수 없어. 살 수 없어. 딴 애는 다 됐는데 너는 왜 안 되니? 그런 표현을 진짜 좀 주의하셔야 되고 또 이런 말을 해주시면 좋아요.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장점과 단점이 있고 너도 부족한 점이 있지만 그 부족한 점이 더 좋은 점이 될 수도 있고 너한테는 엄청난 장점이 있단다. 우리는 그렇게 그 모습 그대로 그 모든 거 다 합해서 우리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너 안에는 큰 잠재력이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꼭 해주셔야 돼요.
명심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중요하다.
아, 이거 진짜 명심해야겠다.
네. 그 아이에게 진짜 주어야 하는 메시지는 제가 두 개라고 얘기해요. 조건 없는 사랑.
조건 없는
조건 없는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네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그렇지, 부모 자식 간에.
그 다음에 존재 가치. 너는 그 자체로 가치 있다.
맞아.
You are worthy no matter what. 특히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아이한테 어떤 말을 할 때 그 말이 온 세상이 그 애한테 해주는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 아이가 세상으로부터 들었으면 좋을 말인지를 한번 생각해요.
맞아.
네.
이게 어릴 때는 저는 지금 그 마음이거든요. 근데 좀 크면 좀 무뎌지나요?
맞아, 맞아.
저도 그 마음인데 좀 더 크면은 좀 어때요?
저도 뭐 지금 아직까지 괜찮은데 어떻게 조금 더 크면.
아, 그래요? 좀 더.
무뎌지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자기 표현을 안 할 때는 일방적으로 주니까 돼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자기 생각이 생기면
아하.
한 20살 되고 그러면?
갈등이 오거든.
아.
Right.
그때 그 아이의 생각을 자꾸 바꾸려고 하면은
Right.
아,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Exactly. 그 진짜 그래요.
지금은
자 봐요. 저 똑같은 나영이라는 애가 있었잖아요. 사고뭉치 그때는 더 심했죠. 근데 우리 부모님은 그 모습 그대로 너 괜찮아 아이라고 해준 거예요. 사랑해. 근데 제가 만약에 우리 시어머니 같은 생각을 가진 너 잘하는 거 말해 뭐해, 못하는 거 뜯어 고쳐서 좀 더 낫게 만들어야지 말했으면 이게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만났었어요.
그게 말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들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안 돼요.
맞아요.
그 뜯어 고쳐지지 않아요. 그러면 좀 승질이 나요. 얘들 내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러면 아까 내가 하지 마라 그랬던 그 비난 같은 게 들어가요.
네.
처음에는 훈육을 하려 그러다가 말 내 맘대로 안 되면 이제 니는 이상한 애라는 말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얘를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뜯어 고쳐서 만들겠다는 생각은 그런 갈등을 일으키고 승질이 나면서 약간 그 비난과 그 너가 이상한 아이라는 메시지를 주게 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다른 이런 문제가 많아도 제가 잘 쓸 수 있는 거는 그 부모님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줬기 때문에 네 그대로 괜찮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도 다 이거 스스로도 하시고 아이에게도 해야 돼요.
맞아.
우리 오늘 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제가 정신과 의사잖아요. 같이 한번 해봐요. 호흡 한번 하시고.
한번 하시고 일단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해주세요. You're worthy. You're worthy. 이렇게 말해보세요. You're worthy. 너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그냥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야.
You're worthy.
You're worthy.
You're worthy.
Worthy.
그 다음에 이 얘기 해줘야 돼요. 너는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얘기 해줘야 돼요. 근데 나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에게. 나는 너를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I love you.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Just the way you are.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너의 그 부족한 면 있잖아. 그거 빼고 너를 사랑해가 아니고 그것까지 그대로 너를 사랑해. 내가 나한테도 얘기해줘야 되고 내가 내 자식한테도 얘기해줘야 되고 남편 아내한테도 너 그거 뜯어 고쳐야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잘못 메시지 주면 안 돼. 그 자체로 너를 사랑해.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진짜 좋은 말이다.
그 인간으로 태어나서 그것만큼 마음을 채우는 말이 없어요.
오.
너를 그 자체로 사랑한다.
여기 나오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항상 감사, 김미경 쌤도 그때 감사 얘기하고 했는데 정말 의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치. 그럼요, 그럼요.
감사하다는 게.
엄청 실험이 많아요.
감사 영상.
감사에 대한 효과에 대한 실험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네.
감사를 했을 때 감사 회로가 돌아가요. 감사 회로, 머리 안에서.
어머, 어머.
그래서 우리 머리 안에 시상하부라는 데가 있어요. 시상하부. 이게 호흡, 체온, 뭐 마음이 편안한 거, 수면 이런 걸 그쪽에서 조절해요. 근데 감사를 하면 그 자체가 시상하부를 좀 활성화시킵니다. 그 말이 뭐냐면 거기 혈류도 많이 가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몸이 좀 편해지죠. 내가 할 필요도 없어. 그냥 감사를 하면 그게 그렇게 돼요. 그다음에 또 있어요. 행복 호르몬이라 부르는 세로토닌 아세요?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하고 우울증 약을 먹으면 세로토닌을 보통 올려줘요. 감사를 하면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면 세로토닌이 저절로 올라가요. 그리고 아까 말한 도파민이 올라가요. 이 동기부여 호르몬. 그러면 훨씬 기분이 좋아지고 몸이 훨씬 더 편안해져요. 그래서 제가 직접 경험했어요. 너무 안 좋을 때 이걸 하면 훨씬 더 좋아지는 거죠. 그러고 나면 또 연구가 있어요. 이렇게 억지로라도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한테 감사를 하라고 시켰어요. 석 달 동안. 그럼 감사할 게 없잖아요. 만성질환이 있는데.
없을 때도 있잖아, 많이.
없을 때 됐잖아요. 그러면 간단한 거 하는 거예요. 오늘 뭐 아침에 커피 향이 좋았다.
아, 사소한 거.
고맙다. 진짜. 오늘 석양이 지는 걸 보니까 예뻤다. 엄마한테 전화를 했다. 이런 간단한 걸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시켰어. 3개월 정도. 시키고 나면 이 사람들을 검사하면은 감사하다는 걸 느끼고 감사 지속되는 반응이 길어져요.
어.
그리고 또 별로 감사 안 할 것 같은 부분에 감사를 더 쉽게 하게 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다고.
그러니까 감사 훈련을 이렇게 해놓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좀 연습하기 시작하면 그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 회로가 더 잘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를 가르치는 게 가르침 중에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필요한 게 동기잖아요. 동기. 인간이 동기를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 볼 수 있어요. 이게 외적 동기, 내적 동기. 외적 동기는 쉽죠. 그 행위와 관계없이 외부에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이한테 너가 성적잖아 100점 맞으면 게임기를 사줄게. 100점하고 게임기, 공부와 게임기가 실제적으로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근데 외부로 이걸 줄 테니까 하라고 한 거예요. 그죠? 근데 많은 우리가 아는 그 보상, 그다음에 벌, 이런 것들이 다 외적 동기예요. 사실 월급 같은 것도 뭐 보너스, 그다음에 승진, 뭐 상 이런 것도 다 외적 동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외적 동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적 동기라 그러면 잘 뭔지 모르세요. 내적 동기는 그 행위 안에, 그 일 안에서 오는 동기예요. 예를 들면 이게 되게 재밌다거나 호기심이 있어서 한다거나 보람이 있다거나 의미가 있다거나 하면 그게 내적 동기예요. 그러니까 호기심에 있어서 공부를 하는 거는 내적 동기인 거죠. 그리고 공부를 하니까 재밌어. 그렇게 하면 내적 동기인 거죠. 아, 그럼 내적 동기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내적 동기 불러일으키기가 사실 외적 동기 주기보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렇죠. 돈은 주면 되잖아요.
네.
그렇지.
그런데 인간이 가고자 하는 최고봉의 동기가 있어요. 최고봉의 내적 동기가 있어요.
뭐지?
가치 중에 하나인데 서비스예요. 서비스. 서비스가 기여, 기여, 공헌 이런 건데
아.
봉사 뭐 이런 거.
나만 좋은 게 아니고 함께 좋은 사회를 이루는 거, 그 다음에 함께 좋은 세상을 이루는 거.
아.
이게 이제 좀 인간 최고봉의 내적 동기예요.
아.
근데 있잖아요. 이게 무슨 뭐 머더 테레사 이런 있잖아요. 테레사 수녀님 정도 돼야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기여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항상 저한테 묻는 질문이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with what you've been given? 당신에게 주어진 것으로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 말이거든요. 제가 저한테 항상 물어요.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으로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아이를 키울 때도 네가 너에게 주어진 것으로 세상에 무엇을 하면서 살면 정말 잘 사는 거란다. 네가 너에게 주어진 그걸 발현하면서 딴 사람도 좋게 하고 세상도 좋게 하면 정말 잘 사는 거란다. 이렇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 인생을 항해에 비유하거든요.
네.
그럼 저 같으면 이제 닥터 지호 있잖아요. 여러분 또 각각 현희호 이렇게 지연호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내 배를 항해할 때 선장 누구예요? 선장.
나.
저죠.
부모거나 남편이거나 애면 안 됩니다.
네.
나.
내지 내. 근데 애가 나왔어요. 그러면 애는 일단 어디에 탑니까?
제일 안전한데.
일단 내 배에 타야죠. 그죠? 근데 우리가 애를 키웠을 때 궁극적 목적은 뭘까요?
내 배에 계속 태우고 있는 겁니까?
아니죠.
바다로 내보낸 자립 독립.
네. 얘를 자기 배에 태우는 거죠.
네.
지꺼 지꺼.
어, 어, 어.
지 거에 태워야 되잖아요.
음.
20년 동안 내 배에서, 그럼 뭘 가르쳐줘야 될까? 잘 생각해봐요. 내 배에서 키우다가 80년을 지 배에서 가야 돼요.
네, 맞아.
내 배에서 내 배를 내가 만드는 방식대로 잘하는 거 키워주면 어떻게 될까?
그쵸.
20년 동안 나는 기분 좋을 수 있어.
그쵸.
근데 그 친구가 배울 수가 없지.
집에 가서 지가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모르는 거지.
그래서 가르쳐줘야 되는 게, 일단 나는 괜찮은 선장이야. 나는 세상을 항해해 갈 수 있어. 그거 심어줘야 되죠. 그죠? 1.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엄마 봐봐, 아빠 봐봐. 항해를 할 때는 저기 있지, 저 북극성 있지. 나침반을 이렇게 보는 거야. 나 네가 저기 가고 싶어? 그러면 키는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리고 있지, 혹시나 폭풍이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요럴 때는 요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게 뭐냐면은 삶을 살아가는 가치, 그게 나침반인 거야. 진실하게 살아야 돼. 할 게 있으면 성실하게 해야 되는 게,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혼자만 사는 게 아니야. 사람들 다른 배도 저쪽에 있으면 안 부딪히게 하면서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있잖아, 우리가 항해하면서 나만 좋은 게 아니고 세상에도 좋은 일을 하면 그게 최고인 거야. 그 다음에 얘를 얹혀놓고 80년 동안 어디 갈지 말지는 뭐 어떻게 알아요?
알아서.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 애가 배 타고 80년 가면 언제예요? 2050년, 2060년, 2070년.
와.
지금 똥별이는 22세기까지 살 수도 있어요.
아.
그죠? 근데 내가 요 길로만 가야 돼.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
세상이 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항해할 때 나에 대한 신념, 그 다음에 옳고 그름과 가치만 제대로 가르쳐주면 80년 동안 지가 항해하면서 넘어지고 부딪히기도 하고 그 자기 거를 모으면서 그걸로 어떻게 세상에 기여하면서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놓치시면 안 돼요.